안녕하세요. 말씀의 향기 제12과 예수의 재림에 대하여 오늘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37절에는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예수님의 재림에 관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예. 세상의 종말은 어떻게 올까요? 2차 세계대전이 원자탄에 의하여 종말을 고한 후로 그 두려운 핵무기는 아주 놀라운 발달을 이루어 많은 사람이 불안한 가운데에서 미래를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청소년들은 그 미래가 불안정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마약과 또 술과 뭐 이렇게 담배 이런 것들을 통하여 그냥 완전히 취해서 사는 좀비가 되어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유명한 정치가와 평론가와 또 지식 있는 이들 또 과학자들은 현대 문명이 오래지 않아 파멸될 것이라고 두려워하고 있고 또 발표하고 있습니다. 정말 세상 종말이 어떻게 끝날 것인가. 자, 윈스턴 처칠은 말하기를 만일 전쟁이 일어나면 교전 국가와 지구 전체가 파멸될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그 전쟁이 일어나면 국지전이 아니라 어느 한 지역에서 그냥 그들만의 전쟁이 아니라 그 전쟁으로 인하여 지구 전체가 파멸될지도 모른다라고 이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지금 교전 중에 있지만 그 일로 인하여 어때요? 서방 세계와 또 저쪽 러시아는 중국하고 같이 또 서로 협력하려고 하고 있고 이렇게 전 세계가 관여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여기 있는 앞에 있는 시계가 뭔지 아세요? Doomsday Clock이라고 얘기한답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할까요? Doomsday Clock. 지구상의 인류가 직면한 핵전쟁의 위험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종말시계래요. 이 Doomsday Clock이. 그래서 미국 시카고 대학의 핵물리학자회를 중심으로 1947년부터 이 시계의 분침을 조정해 왔습니다. 그래서 2020년은 분 단위가 아니고 전에는 뭐 종말시계, 이 지구 종말이 뭐 15분 남았다 뭐 이런 식으로 분으로 얘기했는데 2020년부터는 그 분 단위에서 초 단위로 얘기한대. 초 단위로 조정되어서 지구 멸망 100초 전이 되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100초면 얼마 안 남은 거죠. 잠깐. 그래서 예수님은 이 지구 마지막 종말에 대하여 이렇게 누가복음 21장 26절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한다. 요즘 어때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저 백두산이 화산 폭발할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가 이제 몇 년 전부터 나왔는데 지질학자들이 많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지금 각 나라마다 그 핵무기뿐만 아니라 또 갑작스러운 해일과 지진, 또 코로나 여러 가지로 인하여 이렇게 세상에 임할 일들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할 일에 대해서 예수님이 예언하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조용히 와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하면서 이제 질문한 것을 마태복음 24장 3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세상 종말이 예수의 재림으로 인해 이루어질까요? 아니면 아까 얘기한 대로 핵무기로 인해 올까요? 무엇으로 올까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아마 핵무기로, 그리고 요즘 기후 변화로 인하여 이 지구가 점점 뭐하고 있다고 그래요? 해수면이 점점 점점 낮아지고 있다. 그래서 저 북극이 녹아내리고 남극이 녹아내리고, 그래서 북극곰을 살려주세요. 뭐 이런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계시록 11장 18절에서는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지구가 핵무기나 아니면은 기후변화로 인하여 자폭하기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6,000년 동안 죄와 타락의 내리막길을 달려온 이 세상은 오늘날에는 죄악이 관영한 너무나 많은 모순투성이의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 이 세상이 점점 점점 진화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성경에서는 진화가 아니라 뭘 얘기해요? 퇴화가 되고 있고 오히려 죄성에 대하여는 완전히 진짜 진화죠. 점점 도를 지나쳐서 그냥 사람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그 죄악들이 아주 만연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생활고와 질병 때문에, 탐욕과 불신과 증오 때문에, 인종적 편견과 사상적 투쟁 때문에 하루도 평안함을 얻지 못하고 살육과 또 전투의 참혹한 모습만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갓난 아기로 오셨고 우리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으로 우리의 구원이 완성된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셔서 지금 하늘에서 우리를 위하여 뭘 하고 계셔요? 우리 십자가에 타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죄값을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하는 그 중보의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한 계획을 세우셨는데 그것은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이 세상에 보내시어 죄로 가득 찬 이 세상을 이번엔 뭐로요? 전에는 초림 때는 우리의 죄값을 구원하러 갚으시러 오셨지만 이제는 마지막 때는 재림 때는 불로 멸망하시고 선한 자들로만 당신의 나라를 새롭게 건설하시려고 그런 계획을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재림에 대하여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의 그 수제자라고 할 수 있죠. 베드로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생각으로 우리가 이렇게 너희들에게 사기치거나 이렇게 거짓말로 말하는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변화산에서 예수님께서 그 엘리야와 모세가 나타나서 함께 얘기한 그 사건을 베드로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변화산에서 나타났던 모세와 엘리야의 이 사건은 재림의 축소판으로 엘리야는 살아서 구원받을 사람, 모세는 예수님을 믿다가 죽었지만 다시 부활하여 예수님을 맞이할 사람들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오스카 로울이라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하심에 대하여 책을 썼는데 그 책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은 신약 성경 가운데 300번 이상 기재되어 있다. 마태복음에서 요한계시록까지 평균 25절마다 한 절은 예수의 재림을 말하였다. 예수의 재림을 직접적으로 예언한 것은 신구약 성경을 통하여 몇 번이요? 3000번 이상 있다. 그리고 간접적으로 말한 것은 성경 전체에 1000번 이상이나 된다. 구속에 관하여 한 번 말했으면 재림에 관하여는 두 번 말했다. 두 배로 얘기했다는 거죠. 예수의 초림을 한 번 말했으면 재림에 관하여는 8번이나 말했다. 그렇게 많이 초림보다 재림을 더 강조했다는 얘기예요. 성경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을 이유로 교리의 중요성을 판단한다면 주의 재림은 가장 뛰어나서 어느 문제보다도 못하지 않은 위치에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 역사의 최대의 사건은 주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큰 사건 중에서 가장 큰 사건인 재림에 대하여 고찰할 때에 이것은 성경의 대부분이 제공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의 재림에 관한 일이 성경에서 가장 큰 소망이요 가장 큰 약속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질병의 치유입니다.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요 못 듣는 사람의 귀가 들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사야 35장 4절 6절 말씀인데, 와, 요즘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또 올바로 걷지 못하는 많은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들을 완전히 회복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33장 24절에는 그 거주민은 내가 병들어노라 하지 아니할 것이라. 거기에 사는 백성이 사죄함을 받으리라. 거의 질병이 왜 생겼어요? 뭐로 시작됐어요? 죄 때문에 시작됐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완전히 회복시키고 예수님 재림하실 때는 더 이상 우리의 죄는 찾을 수 없고 사죄함을 받았기 때문에 온전히 질병에서 놓여 치유함을 받고 건강해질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영화롭게 변화된다 얘기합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예. 지금은 죄로 인하여 우리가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눈도 잘 침침하고 보이지 않고 귀도 어때요? 잘 안 들리잖아요. 그러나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예수님의 몸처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변화시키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이 오시면은 죽은 자가 부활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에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난다라고 얘기를 해요. 많은 기독교인들이 사람이 죽자마자 영이 하늘로 갔다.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셨다, 소천하셨다. 그래서 하늘로 갔다라고 얘기하는데 성경은 분명히 얘기하기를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그러니까 아직 하늘 가지 않은 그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5장 51절 52절에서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죽음을 잠으로 바꾸셨죠. 그러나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아멘입니까? 예, 이 놀라운 비밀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믿어서 예수님 안에 거하면 우리는 이 축복, 놀랍게 변하는, 죽는다 할지라도 다시 살아나는 이 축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이제 고린도전서 15장 59절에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하면서 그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죽은 자가 살아나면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어떻게 해요? 우리가 죽음 가운데서 살아난 잠을 깬 사람들이 다시 어디로 올라가요? 하늘로 올라간다 얘기를 해요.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이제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예수님 재림할 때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죽은 자들이 부활하여 우리 살아있는 자들도 완전히 다시 변화돼서 누구의 몸처럼? 예수님의 몸처럼 변화돼서 하늘로 올라가서 하늘에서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우리의 처소를 예비하러 하늘을 가셨는데 그 처소가 예비하는, 결국 우리 각자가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거든요. 우리가 준비 안 된 거예요. 근데 완전히 지금 하늘 성소에서 이제 지성소로 1844년에 들어가셨죠. 그래서 하늘 지성소에서 우리를 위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었으면 이제 심판에 이르지 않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되잖아요. 그 모든 그 우주 앞에서 우리의 믿음이 공포가 되면은, 선언이 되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하늘에서 이 지상으로 우리를 데리러 오실 것입니다. 오늘날은 인공위성과 또 우주선의 시대입니다. 그들이 이미 달세계를 정복하고 오래지 않아 화성이나 또 다른 별들을 정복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우주선 저 달나라의 기지를 구축하고 화성에다가 뭐 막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지금 그걸 판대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또 사요. 이 지구가 자폭할지 모른다. 그러니까 이 지구가 자폭하면은 이 지구를 떠나서 우리가 화성이나 저 그 별에 가서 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나 비록 이렇게 우주가 개발된다 할지라도 죽음 문제 해결할 수 있나요? 없나요? 죽음의 문제나 또 영생, 예수님의 구원의 약속은 인간의 힘으로 성취할 수 없습니다. 그걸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고 예수님의 재림으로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 다섯 번째, 예수님 오시는 이유 다섯 번째, 정당한 보상을 위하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22장 12절에 보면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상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하늘 보좌에, 예수님이 앉는 보좌에 함께 앉아서 왕 같은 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4장 8절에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도니라 라고 디모데후서 4장 8절 바울 선생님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면류관은 누가 쓰는 거예요? 왕이 쓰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쓰신 그 면류관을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씌워주면서 나의 보좌에 함께 앉아. 그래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늘을 우리에게 상속해 주는 것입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마태복음 29장 31절로 41절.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인 사람은 오늘 아침에 얘기했죠. 그 새벽 기도에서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인 사람은 심판을 이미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정죄를 당하시고 돌아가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이미 한번 내 죄값을 예수님이 다 치르셨기 때문에 내가 죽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심판에 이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그 하늘 보좌에 함께 앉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죠? 면류관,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쓰고 예수님과 함께 왕 같은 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끝까지 뭐한 사람? 거절한 사람. 아, 내가 내 삶의 주인인데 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돌아가셔야 돼? 내 인생은 내 거야. 내가 책임질 거야 하는 사람은 결국은 누구를 쫓는 거예요? 사단의 정신을 쫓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 유황불에. 그러니까 살라고 하는데 난 살지 않고 죽겠습니다라고 얘기한 사람들을 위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래, 네가 영원히 살기로 원하는데 네가 거절하니까 죽겠다고 하니 어쩔 수 없이 내가 너를 장사 지내주마. 그것이 바로 뭐예요? 화장시켜주기 위해서 뭐가 내리는 거예요? 유황불이 내리는 것입니다. 여기 유다서 14절 15절에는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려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 대신 돌아가신 것을 믿는 사람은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고 그랬죠. 그러나 그것을 거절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자신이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7절에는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어떤 모습으로 올 것인가? 계시록 1장 7절에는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 각자의 눈이 예수님을 보는 거예요. 나는 보지 못했는데 어떤 사람이 아, 예수님 오셨대. 그러면 그거 가짜입니다. 근데 나도 봤는데 난 예수님 오신 거 봤어. 내 눈으로. 근데 어떤 사람이 아, 나 못 봤어 하면 그것도 가짜예요. 그러니까 진짜 예수님 오실 때는 모든 사람이 다 예수님을 봐야만 진짜인 것입니다. 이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말씀하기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온다고 마태복음 24장 25절 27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나와 모든 사람이 봐야만 진짜지 나만 봤다거나 다른 사람이 봤다고 하면 가짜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은 실제적인 모습으로 온다는 거예요. 여호와 증인 같은 경우는 예수님께서 영적으로 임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나 성경에서는 모든 사람이 보도록 오지 않았으면 가짜라고 얘기합니다. 여기 천사들이 나타나서 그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실 때 제자들에게 얘기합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실제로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올라가신 것처럼 그대로 실제적으로 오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4장 20절에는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전서 4장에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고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로 17절에서 말씀합니다. 죽은 자들이 먼저 살아나고 우리도 누구와 함께 예수님의 그 모습처럼 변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변화된 모습이 아니면은 우리가 하늘나라 못 가요. 지금 이 육신의 몸은, 죄된 몸은 그 3차, 4차원의 세계를 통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오실 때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서 완전히 새롭게 변화된 몸으로 우리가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때 구원 얻은 자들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하고 이사야 25장 9절에서 찬양할 것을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악인들은 이렇게 합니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다 위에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부끄러울 때 아우 지구망에라도 들어가고 싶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예수님을 거절한 사람들이 진짜 그들이 예수님을 안 믿었는데 예수님이 영광 중에 오시니까 막 산과 바위야 제발 우리 좀 가리우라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을 때 인자가 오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갑자기 예수님께서 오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될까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3절에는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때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날을 두려움 없이 맞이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믿고 기다리는 생애를 살아야 할 것입니다. 기다리는 자는 자기의 모든 죄를 청산하고 자기가 해야 할 모든 책임과 의무를 다 완수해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말 주님 재림하시는 그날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 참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복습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소거를 다 해제해 주시고요.
아멘.
시간이 몇 분 안 남았어요.
아멘.
빨리빨리 풀겠습니다. 자, 구원의 완성은 어떤 사건을 통하여 이루어질까요? 초림으로 이루어지나요? 재림으로 이루어지나요?
재림.
예, 재림으로.
그림.
예. 자, 그러면 세상의 종말은 무엇으로 인하여 이루어질까요?
핵무기로?
재림으로.
예, 재림으로.
예수의 재림.
예, 재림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지구가 멸망한다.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멸망하기 전에 예수님 재림하십니다.
아멘.
다음 보기 중 성경에서 가장 많이 취급한 문제는 무엇입니까? 예수의 구속, 초림, 재림.
예수의 재림. 재림.
재림.
예, 재림입니다. 자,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 나타난 현상으로 바른 것은 무엇입니까? 1, 2, 3번 중에?
모든 사람이 목격할 것이라고.
예, 모든 사람이 목격할 수 있게 현실로 나타날 것이다. 이거 꼭 기억해야 돼요. 내가 봤다 해도 누군가 안 봤다고 하면 가짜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봤는데 내가 못 봤어. 가짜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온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예수께서 어떠한 모양으로 오신다고 하였습니까?
아멘.
조용히?
영광 중에 천천만만 천사가.
예, 영광 중에 천천만만 천사와 함께 임하십니다. 자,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에 함께 일어나는 일은 무엇입니까? 악한 자가 죽음에서 부활하나요?
아니요.
아니죠. 의인의 부활과 함께 살아남아 있던 의인들이 함께 공중에서 주님을
살아있는 의인들
공중으로 올라간다.
예, 영접합니다. 2번이 되겠죠? 예. 자, 재림에 대하여 우리가 취해야 할 올바른 태도는 무엇입니까? 언제 오실지 모르니 아무도 모르니 대강 산다.
항상 예배한다.
2번.
2번.
2번, 네, 생각지 않은 때에 임할 것을 생각하고 항상 예비한다.
생각하지 않고
네, 2번이 맞습니다. 네, 그리스도의 재림을 두려움 없이 맞이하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믿고 기다리며.
1번, 자기 뜻대로 산다.
꼭 기다리고 죄를.
예, 믿고 기다리며 죄를 청산하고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산다.
2번.
예, 맞습니다. 네, 1분이 안 남았습니다. <laughs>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께서 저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머지않아 이 땅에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징조들이 주님 오심을 증거하고 있는 이때에 주님 저희들 늘 깨어 기도하며 회개하는 가운데 주님 재림을 준비하여 주님 오시는 그날 모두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큰
아멘.
아멘.
사랑과 은혜가 저희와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어 주님의 아름다운 형상을 회복하여 주시옵길 바라오며 예수님.